네, 미 정부 배송 전문업체 UPS 또한 소송에 직면했습니다. 네, 회사 내에서 공공연히 인종차별이 자행되고 있다며 흑인 직원들이 집단으로 유피에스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오하이오주 열아홉 명의 유피에스사 직원들은 회사 내에서 반복적인 인종차별을 겪었으며 회사는 이것을 막기 위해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며 유피에스를 상대로 소송했습니다. 변호사에 따르면 UPS 직원 복장을 한 원숭이 인형이 흑인 직원들 근처에 놓여져 있었고 또 백인 직원들은 평소 niggerville, nigger city와 같은 N단어를 자주 사용했으며 문자로도 인종 관련, 인종차별 관련 모욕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UPS 관계자는 부적절한 행위를 한 것으로 밝혀진 사람들에 대해 조사에 나섰으며 직원 두 명을 해고 조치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변호사들은 유피에스를 상대로 회사 내 인종차별 관행에 대한 해결책과 함께 각 노동자들에게 최소 이만 오천 달러의 손해배상을 요구했습니다.